굿나잇 박근호 에세이. 이 책의 타이틀 제목 문구는 이랬다. 아직 잠들지 못하는 당신에게 건네는 이불 같은 문장들. 나는 이 말에 끌려서 이 책을 샀다. 어쩌면 최고의 불면증 치료제는 사랑하는 사람의 체온일지도 모른다. 오늘도 간절히 기대해봅니다. 나도 당신도 우리 모두 good night 하기를. 잘 지내기를요. 가만히 누워있고 싶은 날. Still. 쉬고 싶을 때 한 번이라도 더 일어나서 글을 썼는지, 남들은 다 잘 때 혼자 일어나 얼마나 늦게까지 하나라도 더 공부하겠다고 졸린 눈을 비볐는지가 앞으로의 결과를 만든다. 하지만 누구나 다 알고 있을 법한 정답에는 때론 이상한 거부감이 들 때가 있다. 유독 아름답다는 말을 자주 뱉어보기. 아름다운 것에는 내성이 생기지 않는다. 주인의 취향이 가득 묻어나는 작은 서점에 오래 있어보기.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요즘 푹 빠진 가수의 노래를 흥얼거려보기. 길가에 이름 모를 꽃의 사진을 찍어보기. 요즘 멈춰있는 기분이 들거나 무기력하다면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것도 좋겠다. 내가 마지막으로 아름다운 걸 본 게 언제였지? 이건 내가 이 단락을 읽으면서 요약한 부분이고 오늘 좋았던 챕터가 있어서 읽어보려고 해. 가만히 누워만 있고 싶은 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거실을 빙빙 돌았다. 격투기 선수처럼 허공에 주먹을 날리다가 머리를 쥐어뜯다가 벽에 가만히 이마를 대고 있었다. 소파에 앉아서 평소에 절대 찍지 않는 내 사진을 찍다가 노래를 흥얼거리다 강변북로를 달렸다. 아무도 없는 버스 정류장에 혼자 한 시간 앉아있다가 동네 공원을 뛰다가 어릴 때 엄마가 읽던 책을 읽었다. 원고 마감이 가까워질 때면 나타나는 증상들이다. 스트레스가 쌓이는 만큼 충동성이 심해진다. 나는 내가 하는 모든 일이 타인과의 싸움이 아니라 자신과의 싸움이라는 생각을 자주 한다. 내가 어떤 사람보다 더 멋있는 창작물을 만들어내야 하는 게 아니라 쉬고 싶을 때 한 번이라도 더 일어나서 글을 썼는지, 남들은 다 잘 때 혼자 얼마나 늦게까지 하나라도 더 공부하겠다고 졸린 눈을 비볐는지가 앞으로의 결과를 만든다고 생각하는 편이다. 나를 포함한 많은 사람이 그렇듯 지금 내가 하는 일에도 정답은 없다. 기준도 없다. 그리고 누가 내 선택을 도와주지도 않는다. 결국 어떤 글을 써야 하고 어떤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보이고 어떤 작업을 이어갈지는 오로지 내 선택인 것이다.
이런 날을 매일같이 보내다 보면 생각보다 슬럼프가 자주 찾아온다. 충동성이 심하게 드러날 정도로 스트레스가 쌓이면 해외로 잠시 도망갔다가 오기도 했는데 요즘은 그것도 힘드니 오죽할까. 아무리 붙잡고 늘어져도 내가 쓰는 글이 하나도 마음에 들지 않는 날이 있다. 좋은 글을 쓰는 게 내 인생의 가장 큰 목표였으니 글에 관한 슬럼프는 곧 삶 전반으로 퍼지기 시작한다. 글이 안 써질 뿐인데 삶 전체가 밋밋하고 우울하고 무기력해진다. 나 다른 삶을 사는 사람에게는 글을 일이나 학업, 취업, 꿈 같은 것으로 바꾸면 이해가 쉽지 않을까 한다. 지금 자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잘 풀리지 않는 것만큼 괴로운 것이 있을까? 슬럼프가 정말 무서운 것은 점점 내성이 생긴다는 것이다. 예전에 슬럼프를 극복했던 방법을 몇 번 사용하다 보면 어느새 내성이 생겨서 그 방법으로는 똑같은 슬럼프를 극복하기 어려워진다. 더 두려운 것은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어디가 잘못됐는지 알 수 없다는 것과 지금 느끼는 이 감정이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것 같은 기분이 든다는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규칙적인 생활을 하라고 말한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고 때맞춰 밥 챙겨 먹고 삶에 작은 변화를 주는 것도 좋다고 말한다. 하지만 누구나 다 알고 있을 법한 정답에는 때론 이상한 거부감이 들 때가 있다. 여느 날과 비슷한 하루였다. 집에 있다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외출을 하고 저녁에 집으로 돌아왔는데 나도 모르게 엘리베이터에서 콧노래를 흥얼거리고 있었다. 짧은 외출을 했을 뿐인데 도대체 기분이 왜 그렇게 좋아진 걸까? 싶어서 그날 있었던 일을 하나씩 되감아 봤다. 평소와 많이 다르지 않은 하루 같았지만 그날 했던 일들에서 공통점을 하나 찾을 수 있었다. 아름답다는 말을 자주 뱉었다는 것이다. 주인의 취향이 가득 묻어나는 작은 서점에 오래 있었던 것, 놀이터에 앉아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을 본 것, 길고양이 두 마리가 평화롭게 졸고 있는 모습을 구경한 것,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는 요즘 푹 빠진 가수의 노래를 흥얼거렸던 것, 보고 싶은 사람에게 이유 없이 먼저 전화를 걸었던 것, 길가에 핀 이름 모를 꽃의 사진을 찍은 것, 평소와 비슷한 하루였지만 아름답다고 말할 수 있을 만한 행동을 유독 많이 한 날이었다. 어쩌면 슬럼프라는 건 지금 내 마음 어딘가가 탁해져 있으니 맑게 정화 좀 시켜달라는 하나의 신호가 아닐까. 그리고 탁해진 마음을 맑게 하는데 가장 좋은 건 아름다운 것들을 많이 접하는 게 아닐까? 세상에 여전히 아름다운 것들이 많다는 것을 느끼고 나면 이상하게 기분이 괜찮아진다. 그리고 다행인 것은 아름다운 것에는 내성이 생기지 않는다는 것이다. 아름다운 건 언제나 아름다운 법이니까. 요즘 멈춰있는 기분이 들거나 무기력하다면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것도 좋겠다. 내가 마지막으로 아름다운 걸 본 게 언제였지?